가마쿠라 해골 에 가실 손님께서는
여기 거기잖아. 브이로그 있고. 어, 라면 먹고 싶어. 라면 깨야 되나?
좋으네요.
아, 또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도마뱀도 있어. 용복이가 여기서 도마뱀 봤어.
개최해주세요.
여기 셀카존이야?
振り離さないで。いってらっしゃい。すぐ行ってきてください。
오차 티켓.
아, 근데 약간 힐링 된다, 자연 보니까.
용복이 여기 되게 좀 오래 있었을 것 같은데?
어, 되게 오래 있었을 것 같은데?
녹화를 안 눌러놨어. 타케 오카시도 먹었고요. 달달한 맛이고요. 마차도 먹었는데요. 안 써요.
우리만 맛있어, 나는. 완전 맛있는데?
타케 오카시?
오카시.
타케 오카시.
이거 달달한 거 먹고 이거 먹으면 맛있잖아.
음. 달아서 맛있죠.
정답.
드실래요?
언니 마실래?
이제 덴테스선을 타러 갑니다. 용복이가 갔던 식당을 갈 건데 예약을 못 해가지고 자리가 있으면 가고 없으면 못 가요. 오늘 일단 만석이라고 하긴 했는데 일단 무작정 가는 겁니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江ノ島電鉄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電車は長谷江ノ島方面藤沢行きです。江ノ電からのお願いです。携帯電話をお持ちの方はマナーモードに設定の上、通話はご遠慮ください。
여기서 여기 찍어야 돼.
우와, 와, 와, 와. 쭈리야.
간식. 어, 저거래 한다, 간식.
아, 바이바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용복이 자리. 음, 맛있는데? 맛있다.
까르보나라. 아, 맞다. 까르보나라.
쭈꾸미. 어머, 아이고.
털, 털 너무 귀여워. 찍어야겠다. 혹시 케이크 뭐? 진짜 졸라 감동적인.
그러니까.
가슴이 감동.
너무 잘 먹고 나왔습니다. 레스토랑에 한국인 직원분이 계시니까 다 설명해 주셨어. 너무 친절하셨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고 나랑 나와 있는데 한국에서 왔니? 그래서 한국에서 왔어요. 그랬더니 콘서트 보러 왔니? 네, 네. 전부요? 네. 한국에서 전부요? <laughs> 네, 네. 아. <laughs> 귀여워. 엉덩이 봐. 냄새는 옷 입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에노시마 푸딩.
에노시마 푸딩입니다. 하나씩 가져가 주세요. 언니 먼저.
장유유서요?
네.
푹 해도 되나?
응, 아, 상관없어.
이렇게 안 떠지는데?
어때?
숟가락만 나는데?
네? <laughs> 숟가락 맛이 난다고?
그니까.
아, 미숫가락, 미숫가락. 아, 미숫가루.
미숫가루.
미숫가락은 뭐야? <laughs> 네, 미숫가루.
음.
그치?
근데 고소하다.
음.
그지? 야, 이거 약간 콩가루 들어간 느낌 아니야?
음.
검은콩 들어갔대.
아,
아, 맞네. 검은 콩두유 맛이네.
우리 장금이 아니야? 네, 가자. 세 개 사는 중.
じゃあ、お借りします。
여기
야, 판매 종료래. 우리가 마지막인가 봐.
마지막 소프트를 먹었어요.
미친. 운 개 좋아요.
아니 우리 에바 진짜 레알 개맛있음. 에노, 에노시마 진짜 먹어야 돼. 진짜 푸딩 맛이 나 진짜. 음, 진짜 맛있다. 오, 에노시마 도착. 저기를 갈 겁니다.
너무 귀여워.
우와. 우와.
얘네 다 사진. 원래 있던
운동을 안 한 자의 패.
와.
재미로 이거 푸지 한번 할까?
제가 어
좋아.
언니가 푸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 뭐야 근데 그게?
푹 해가지고 뭐 대형인지 흉인지 길인지.
아, 나 그거 토마토에서 봤어. 아, 토마토에서 봤어.
봤어?
회원님께서 사주신대.
그래요.
저희 오늘 점쳐주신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로 뽑았어.
어, 뭐야? 아, 뭐야? 너무 귀엽다.
아니, 출연시켜줘.
너무 귀여워. 볼게요.
바람은 순풍이라는군요.
아,
전반적으로 순풍이라는군요.
아, 운수 대기 나왔어요.
운수대길.
대박이다.
<laughs> 아싸. 흉이나 대흉이 나오면 여기에 걸는 거래요. 저는 대길이라 그냥 가져가 돼, 가져가랍니다. 기념으로. 하하. 에노시마 정말 아름다운 곳이구나. 그러니까 용복이가 아니었으면 못 해볼 경험들이라고. 대박.
어, 이거 분질 벗겨야겠다.
응, 당고.
아이고. 뭐지? 편의점 사는 거랑 비교도 안 돼. 졸라
졸라
그 정도야?
맛있어.
달아. 응, 맛있다.
이번에 간장. 이거 약간 가래떡 간장이랑 조청 섞은 거에 먹 찍어 먹는 맛.
그냥 꿀. 응. 음. 맞나? 응.
이게 너무 기대돼. 음, 다 맛있는데?
응. 걔네 후회할지도 몰라. <laughs> 용복투어, 어.
이거 보고 배 아프다 이제.
용복투어 안 하면 좀 후회할지도 몰라.
재밌지롱.
<laughs>
맛있지롱.
갑시다.
저는 승부 동생이고요.
저는 황표 동생이에요.
<laughs> 가자.
예, 도착했어요.
예. 도쿄돔. 방금.
갑니다, 저희는.
짜라란.
내 추천은 콩고물. 콩고물 맛있지? 응, 맛있다. 어, 후지산. 어, 진짜 예쁘다.
아까 못 본 후지산.
용복이가 다녀간 곳을 왔어요. 여기입니다. 도쿄역 너무 예쁘죠? 완전 도시죠?
그래. 맞네, 이거.
이거래?
어.
어, 여, 여기였어요. 키때 안에.
파파고가 있으면 뭐든 가능하고 저희 지금 길 찾았거든요.
맞아요.
공손하게.
공손하게. 아, すみません으로 시작하시면 돼요.
공손하게 하면은 예, 일본에서는 먹힙니다.
일본에서는. 오케이.
<laughs> 끝, 끝, 끝.
끝! <laughs> 얘도.
반찬, 미소, 그리고 현진이.
잠깐만.
이타다키마스.
맛있게 먹으렴.
맞죠, 맞죠.
우와. 이런 에스컬레이터 보신 분. 이런 에스컬레이터 보신 분. 아닌데?
너무 내려가.
아, 너무 신기해.
와, 짱 신기해. 어, 이거. 아! 찾아! 있어? 네네네네네. 오, 씨다.
얘가 너무 귀여운데? 얘네도 너무 귀엽잖아. 베이비 키티 사고 싶은데 없네.
근데?
오백구십 엔이야.
새로운.
돈키호테 개털은. 마니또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일 분만 시간을 줘.
내가 자 뭘 할 거냐면 돌아가면서 한 명씩 마니또가 자기의 마니또가 누굴지 그리고 그 마니또의 미션이 뭘지를 말하고 맞추면 됩니다.
네?
그래, 막내 먼저 해. 나의, 나의 순으로 해.
그래.
저는 이미 눈치를 깠어요.
말해, 그럼.
자.
주러피 씨 아니면 이제 뽀뽀 동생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뽀뽀 동생분이에요.
<laughs> 네.
미션은 그래서 뭔데?
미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식 먹여주는 거.
자, 승프 동생의 의견은요.
네.
네.
범인은 바로 주러피 당신이야! <laughs>
내가 좀 잘하고 다녔나 봐.
주러피 씨가요.
네.
정말 의심스럽게도 내 옷매무새를 정리해줬어요.
아, 제가요?
했잖아! 좋댔네.
제가요? 제가 옷매무새 정리했답니다.
가방도 옷의 일부예요.
아니, 가방 근데 계속 꼬이게 들고 다녀.
아까도 내가 뿌려서 한번 풀어줬는데 계속 이러고 다녀.
가방은 액세서리죠. 어, 그냥 그냥 <laughs> 이렇게.
오케이, 바로 바로 처리할게.
뭐야 이게?
기회 한 번 더 주시고요.
에, 에.
범인은 바로 뽀뽀 동생 너야! 분명히 나한테 뭘 먹여줬어. 이건, 이거는 뭘 먹여주는 거야.
난 정말 받은 게 없어서. <laughs> 난 진짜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늘 오늘이라고 생각해서 주러피 씨와 <laughs>
너무 몰래 했나 봐.
뭐야?
나 뭐야? 나, 나 너무 착한 것 같아. <laughs>
주러피가 누구요?
뽀뽀 언니 오늘 같이 다녔으니까 그래서 뽀뽀 언니로 인생샷 찍어주기.
어. 그럼 한 명 골라야 돼, 근데. 응. 어.
나는 나도 뽀프 동생과 뽀프 언니 중에 하나야. 저는 뽀프 언니 짐 들어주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미션은 옷매무새 정리해주기인 것 같고 뽀프, 뽀프 동생.
네. 찍는 것도 실력이다.
나 왜 나는 <laughs> 나는 뭐 진짜요?
세 표 받은 거야. 아니, 내 표인가?
아니, 어, 난 다 받았어.
뭘 표야?
두, 마니또 정답인지랑 미션 정답인지랑 그 두 개 얘기하면 되는 거지.
어. 어.
응.
일단 마니또는 맞아요.
아!
마니또가 맞췄는데 미션을 틀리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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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션 세 개 중에 고민했거든. 아!
자, 그리고 뽀뽀 동생은?
미션 음식 먹여주기.
야, 우리 둘 중에 한 명 있어.
근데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한 행동이다.
황프 동생.
황부 동생이었답니다.
아, 근데 잘 뽑았네. 같은.
저는 수전인데.
어?
<laughs> 미션이 뭐였는데?
나였다.
내가 언니 맥주랑 이런 거 다 들고,
제가 다 들었어. 우리 거 다 들었어, 얘가.
아, 맞다.
어, 다 들고, 어, 그래서 제일 아싸가 우리!
내가 막 맡겼구나 얘한테. 아, 아니 손이 없어 그냥 야.
난 이
뭐였어, 미션?
했는데?
칭찬하기.
했어?
뭘 했는데?
했어.
뭐였어?
일단 너 기억나? 어, 첫 번째, 일본어 잘한다.
됐네.
그때 뭐야, 돈키호테에서 <laughs> 그 경찰 경찰이 뭐라 할 때 어, 반말했어?
쫓겨날 때. 아.
야, 너 일본어 잘한다. <laughs> 했고요.
근데 혹시 그게 칭찬이 맞나요?
이거 두 번째.
두 번째, 인형 귀엽다.
인형 귀엽다는 인형 칭찬 아니야?
야, 이건 에바잖아.
이 재판은 나중에 하고요. 일단 제 기준 두 번 했습니다.
일본어 인정. 근데 인형은 내 칭찬이 아니잖아.
그 인형 칭찬 아니야? 저는 승프 동생이었고요.
아, 웃겨 죽겠네. 어?
옷매무새 정리해주기가 맞았어요.
오.
언니.
아.
근데 맨 처음에 가방을 했다가 가방이 옷으로 안 쳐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까 오면서 너 엉덩이 하면서 내가 거기 쳐줬어. 얘 궁뎅이, 얘. 얘 궁뎅이. 됐어. 영상까지 찍었어.
맞다.
근데 얘가 거기서 갑자기 아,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티나겠나? <laughs> 이게 걸렸나? <laughs> 존나 이랬거든.
맞아요.
뭐였는데?
주로피 씨였고요.
응.
인생샷 찍어주기였어요.
아니 내가 내가 자꾸 뒤를 도는데 이 언니가 언니를 찍고 있는 거야.
알아. 근데 그게 자꾸 내가 이제 가면서도 뒤에서 찍고 있는 게 느껴지는 거야.
응, 난, 난 정말 나는 원래 사진을 많이 찍어서 그냥 언니가 걸린 거야. 정말 돌아가서.
근데 너도 나를 너무 많이 찍어주는 거야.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이게 인생샷인데.
<laughs> 자꾸 걸린 거야.
아니 내가 처음에 얘가 막 갑자기 자취해가지고 러, 러피 내가 내가 뒷모 찍어주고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나 좆됐다. 나
아니 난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그래서 일단 찍어보자 하고 막
아이스크림도 사진도 아무 생각이 없어.
그러면은
사람이
일단 마니또 못 맞춘 사람.
그럼 그냥 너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황포 동생이 이겼습니다.
자, 여기서 이 네 명이잖아요?
네.
두 명 몰아주기 가죠?
누구야? 나 엑스야.
어,
야, 이거 다 연, 연꽃 그거다.
우와.
키만큼 잘하는 게 맞는 거야.
아, 대박이다. 하라주쿠에 왔습니다. 일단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밥을 먹고
오, 삼십 시간이야.
헉! 밥을 먹고 쇼핑을 할 겁니다. 아, 있지다 차량이다. 아, 예쁘다. 도착. 사마를 갑니다.
뭐 먹을까요?
맛있겠다.
우와, 카레집.
이게, 이게 약간 어디지? 홋카이도에서 많이 먹는 것 같아, 카레.
홋카이도.
음, 그렇대요.
음. 유니클로에서 키리안은 칠 분 거리인데?
<laughs> 짠. 대박이다. 토마토 스프 베이스에 함버거 베지터블 커리를 시켰고 맵기는 칠 단계입니다. 하라주쿠의 가장 유명한 거리랍니다.
다케시타 도리.
아, 그렇답니다. 지금 사쿠사쿠 크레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무슨 크레페냐면요.
뭐 이름이 뭐지? 사크사크 이치고 아
음. 사쿠사쿠 아몬드 이치고 누텔라.
아몬드 사크사크 아 아몬드 아 사크사크 노텔라 아몬드.
음. 어, 사쿠사쿠 누, 아몬드 이치고 누텔라.
아 아몬드 はいあのサクサクノテラアーモンドはいお願いします。
이거예요. 마리오 크레페. 기간 한정이라 안 되는데 만들어주셨어요. 우와. 사쿠사쿠 아몬드 누테 아니 사쿠사쿠 아몬드 이치고 누텔라.
그렇지.
그렇습니다. 아하. 어때?
겁나 부드러워.
용복이가 먹고 남긴 건데.
어, 왜 남겼지?
<laughs> 배불러, 배부르다가 남겼는데.
<laughs> 음, 겁나 맛있어.
맛있나요?
완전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이거. 음, 정말.
판에 붙어있다.
키디랜드 가는 중. 따라라라따. 스케치를. 신기해. 미친 해리포터. 존나 하고 싶어. 버스트 컵이랑 지팡이랑 아, 초콜릿. 아, 있다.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 키키토미카 해야지. 이게 갖고 싶은데 없어. 이것도 갖고 싶은데 없어. 응, 주근깨만 보면 용골 같아. 정이다. 지상이.
차내에서 긴급사태가 발생했을 경우는 비상통보 버튼을 눌러 승무원에게 통보하시기 바랍니다.
나리타 공항 갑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가지고 오자마자 먹으려 했는데 없어서 못 찾고 갈 때 찾아. 그리고 메론빵이랑 난 이거 포도보다 이게 더 맛있었어.
네, 승포 동생 대신 제가.
나라라라따
아, 지금 지금 먹어야 돼.
나라라 짱구 뽑았다.
짱구 같아요, 짱구.
이거 뭐, 뽑, 뭐 뽑고 싶냐면 나 얘네 두 개 뽑고 싶은데.
실반이 아니야. 오, 이거 꼭 먹어야 돼, 진짜.
아이씨. 저도 뽑았고요.
우리 한꺼번에 되게 먹어, 되게 먹어야 돼. 우리가 왜 찾아다니는지 알겠어.
키키토미카. 바퀴가 달렸어요. 그리고 도장도 뽑았어. 네.
왜 정말 야구가 말이
메론빵, 스무디, 푸딩.
お座席までおかけください。恐れ入りますが、お荷物の整理は発車後にお願いをいたします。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근데 서클 차트도 갈만한데.
공항에서 봐. 예. 물 먹고. 왜 안 줘, 이제? <laughs> 오늘은 밤 비행기입니다. 제가 밤 비행기 참 좋아하는데요. 야경이 참 예쁘거든요. 와버렸다, 한국.